손빈아, 팬들이 믿을 수 없는 깜짝 결혼식을 올렸다. 전설적인 결혼식의 놀라운 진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대한민국 트로트계는 단 하루 만에 충격과 열기로 들끓었다. 하동의 아들이자 미스터트롯 삼 준우승으로 전국적인 인기를 누리던 손빈아가 팬은 물론 언론과 일부 가까운 지인들까지 전혀 눈치채지 못한 채 비공개 결혼식을 올렸다는 믿기 힘든 소식이 전해진 것이다. 평소 사생활에 철저하고 방송에서도 연애와 결혼에 대해 한 번도 구체적인 언급을 하지 않았던 그였기에 이 갑작스러운 결혼 발표는 대중에게 폭탄처럼 떨어졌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결혼식이 단순한 사랑의 결실이 아니라는 점이었다. 결혼식을 둘러싼 숨은 사연과 비밀스러운 준비 과정, 그리고 그 속에 감춰진 상상조차 하기 힘든 진실이 속속 드러나면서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은 충격과 호기심 속에 이 전례 없는 사건을 주목하기 시작했다. 아무도 몰랐던 제로 노출 결혼 준비 과정은 마치 치밀하게 설계된 영화의 한 장면처럼 완벽하게 은폐되어 있었다. 손빈아는 데뷔 이후 국민사위라는 애칭을 얻으며 언제나 팬들에게 친근하고 다정한 이미지를 보여왔다. 그러나 그의 사생활은 유난히 단단한 벽 뒤에 숨겨져 있었고 연애나 결혼과 관련한 언급은 모든 인터뷰에서 철저히 배제됐다. 그렇기에 이번 결혼 소식은 단순한 깜짝 발표가 아니라 대중의 상식을 완전히 깨뜨린 일대 사건이었다. 결혼 준비는 놀랍게도 일 년 전부터 시작됐다. 그 기간 동안 그는 방송, 콘서트, 행사 등 수많은 공식 일정을 소화하면서도 단 한 번도 결혼과 관련된 기밀을 보이지 않았다. 결혼식 장소로 선택된 곳은 서울 강남의 한 프라이빗 하우스 웨딩홀로 외부의 시선을 완전히 차단할 수 있는 구조와 보안 시스템을 갖춘 곳이었다. 초대장은 오직 직계가족과 손에 꼽을 수 있는 절친에게만 전달됐고 그마저도 초대장을 받은 이들은 결혼식 전날 밤이 돼서야 문자로 정확한 시간과 장소를 통보받았다. 한 지인은 그는 보여주기식 이벤트를 극도로 싫어한다. 이 결혼식은 철저히 사적인 자리였고 참석자 모두가 그 의미를 잘 알고 있었다. 고 전했다. 결혼식에 참석한 이들조차도 당일까지 모든 준비 과정이 이토록 은밀하게 진행된 줄은 몰랐다고 한다. 결혼식 당일, 하객들의 시선을 가장 강하게 사로잡은 건 단연 신부였다. 신부는 연예인이 아니었고 일반인이라는 사실 외에는 알려진 바가 거의 없었다. 하지만 일부 하객들은 신부가 과거 무대 예술 분야에서 활동한 경험이 있어 손빈아의 음악과도 깊은 연결고리가 있었다고 귀띔했다. 이는 단순한 사랑의 결실을 넘어 두 사람의 예술적 세계가 맞닿아 만들어낸 결합이라는 해석을 가능하게 했다. 가장 흥미로운 건 두 사람의 첫 만남이었다. 그 인연의 시작은 평범한 도심이 아닌 험준한 백두대간의 한 산악 마을이었다. 당시 손빈아는 하동 세계차 엑스포 홍보대사로서 백두대간 완주 프로젝트를 수행 중이었고 신부는 그 구간에서 환경보호 봉사활동을 하고 있었다. 산길에서 우연히 길을 묻는 짧은 대화가 시작이었지만 그 순간이 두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 이후 이 년간의 교제 끝에 그들은 세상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결혼식으로 사랑을 완성했다. 이렇게 보면 손빈아의 결혼은 단순히 비공개라는 수식어로 설명하기엔 부족하다. 이는 그가 선택한 삶의 방식이자 무대의 화려한 조명 뒤에서 지켜낸 소중한 가치의 결과물이었다. 팬과 언론, 심지어 일부 지인들까지 전혀 알아채지 못한 제로 노출 결혼 준비는 그 자체로 하나의 완벽한 서사이자 전설로 남게 될 것이다. 결혼식의 전설적인 순간은 하객 입장 전 마련된 프리쇼에서 시작되었다. 전통 혼례의 엄숙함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현대식 연출을 영리하게 결합한 구성이었다. 식장 중앙에는 작은 현악 앙상블과 건반, 퍼커션이 반원형으로 배치되었고 조명은 백합빛과 따뜻한 호박색으로만 제한해 감정의 결을 섬세하게 끌어올렸다. 신랑 신부가 직접 연습했다는 라이브 무대가 시작되자 실내는 즉시 조용해졌다. 그 순간 손빈아가 마이크를 잡고 첫 소절을 내뱉었다. 곡명은 마지막 잎새. 대중에게는 미스터트롯 삼 준결승 곡으로 익숙하지만 이날은 결혼식 서사에 맞게 가사와 브릿지, 코다까지 전면 재편곡된 버전이었다. 기존 곡이 끝에서 다시 피어나는 희망을 노래했다면 이날의 가사는 두 사람이 서로의 마지막 잎새가 되겠다는 약속의 언어로 바뀌어 있었다. 이 절 후반부 스트링이 길게 호흡을 늘릴 때 신부는 고개를 숙였고 촛불처럼 떨리던 손끝이 박수로 번졌다. 하객들의 박수는 요란하지 않았지만 그 고요한 환호가 오히려 장면의 진정성을 더 강하게 증명했다. 무대의 기둥 역할을 한 진행은 투용빈으로 불리는 절친 김용빈이 맡았다. 그는 과장된 멘트 대신 두 사람이 걸어온 시간을 짧은 에피소드로 풀며 감정선을 리드했다. 연습실에서 밤을 새우며 서로의 키를 낮춰 맞춰 가던 이야기. 첫 합주 때 신부가 이 곡은 호흡으로 부르는 노래 라고 조언했다는 뒷이야기 같은 디테일이 객석의 미소를 끌어냈다. 중간중간 이 결혼식 방송보다 더 재밌다 라는 농담을 던질 때마다 긴장이 풀렸고 다시 의식의 장엄함으로 회귀하는 리듬이 자연스럽게 이어졌다. 사회자의 역할이 분위기 메이커에만 머문 것이 아니라 예식을 하나의 공연으로 완성하는 큐레이터였다는 점이 돋보였다. 이날 운영은 보안작전이라 불러도 무방했다. 초대 이메일에는 좌석 배치도나 드레스코드 대신 비밀 유지에 관한 가이드라인이 먼저 첨부됐다.
하객들은 입장 시 카메라 렌즈에 일회용 보안실을 부착했고 촬영을 원할 경우 지정 포토그래퍼에게 요청하는 방식으로 통합 관리했다. 식장 주변은 사설 경호팀이 동선을 통제해 외부 스태프나 배달 인력의 불필요한 진입을 차단했다. 리허설과 본행사 사이에는 삼십 분의 device rest 구간이 설정되어 휴대폰이 자동으로 사일런트 모드로 전환되도록 안내됐다. 즉흥적인 에스엔에스 게시를 막기 위한 delayed upload 원칙도 적용되었는데 하객이 개인 소장 사진을 원할 경우 행사 종료 스물네 시간 후 암호화된 링크로 제공되었다. 한 하객의 말처럼 연예인 결혼식에서 이렇게까지 철저한 경우는 처음이었지만 그 철저함이 곧 이어질 메시지를 위한 침묵의 무대였다는 점을 모두가 곧 이해하게 된다. 보안의 이유는 다음 날 밝혀졌다. 예식 직후 공개된 영상 편지에서 두 사람은 결혼식 축의금 전액을 하동군 지역 청소년 장학사업과 산악환경보호단체에 기부한다고 알렸다. 액수나 세부 내역은 밝히지 않았지만 전달 방식은 투명했다. 장학금은 음악 공연예술 전공 지망생에게 우선 배정되며 환경단체 지원금은 백두대간 구간의 훼손 지점 복원과 탐방로 안전표식 개선에 사용된다는 실행안이 동시 공개되었다. 두 사람이 처음 인연을 맺었던 산악마을의 기억과 신부가 무대 예술 분야에서 쌓아온 경험이 자연스럽게 맞물린 선택이었다. 우리의 시작을 의미 있는 일로 남기고 싶었다는 손빈아의 짧은 코멘트는 전날의 비공개 운영이 단지 사생활 보호가 아니라 메시지의 선명도를 위한 전략이었음을 상기시켰다. 이 기부 발표는 팬 공동체의 감정선을 한 번 더 끌어올렸다. 일부는 왜 이렇게까지 숨겼냐 는 서운함을 표했지만 다수는 숨김이 아니라 집중이었다 는 해석으로 돌아섰다. 감정의 파고가 잦아든 뒤 남은 것은 브랜딩의 정밀함이었다. 과장된 스포트라이트 대신 메시지를 중심에 놓고 감동을 확산시키는 타이밍과 포맷을 세밀하게 설계한 결혼식. 그 결과 예식 자체가 하나의 작품이 되었고 작품이 던진 질문, 예술과 사랑, 명성과 책임의 균형, 이 다음 날의 기부 소식과 맞물리며 완결성을 갖췄다. 음악적 디테일도 상징을 강화했다. 마지막 잎새의 새 편곡은 결혼식이라는 맥락에 맞춰 음역과 템포가 세심히 조정됐다. 원곡에서 감정의 절정이던 구간은 이날 합창형 코다로 바뀌어 가족과 친구가 자연스럽게 허밍으로 참여하게 했다. 이는 관객과 무대의 경계를 지우고 두 사람의 서약을 공동체적 축복으로 확장시키는 장치였다. 김용빈의 사회는 이러한 연출의 스냅을 정확히 짚어주며 웃음과 울림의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했다. 과잉도, 과소도 아닌 적정 온도의 연출이 식 전체를 관통했다. 결국 이 결혼식이 전설적이라는 평을 얻는 이유는 유명인의 깜짝 결혼이라는 사실 때문만이 아니다.
예식이 하나의 서사로 조직되고 그 서사가 사회적 환원으로 귀결되는 정교한 구조 덕분이다. 무대 위에서 감동을 만드는 가수가 무대 밖에서도 설계와 실행으로 감동을 만든 사례. 손빈아의 선택은 사생활의 엄호가 아니라 의미의 집중이었다. 그래서 사진 한 장 공개되지 않은 침묵의 시간조차 이 결혼식에서는 서사의 일부였고 다음 날의 단 한 문장, 우리의 시작을 의미 있게 왜 가장 명료하게 들리게 만든 가장 강력한 연출이었다. 팬들의 충격과 감동. 결혼 소식이 전해진 직후 팬카페 빛나는 별은 순식간에 축하 메시지로 가득 찼다. 하지만 동시에 일부 팬들은 왜 이렇게까지 숨겼냐 는 아쉬움과 서운함을 토로했다. 이에 대해 한 팬은 그가 무대를 대하는 진지함과 같은 방식으로 결혼도 준비한 것 같다. 오히려 더 존경스럽다 고 반박했다. 국내 언론뿐 아니라 일본, 대만, 베트남 등 해외 트로트 팬 커뮤니티도 그의 결혼 소식을 대대적으로 보도했다. 일본의 한 음악 전문지는 이런 비밀스러운 결혼식은 한국 연예계에서도 드물다. 팬과 대중을 모두 놀라게 한 전략적 선택이라고.